통신장비 리뷰 영상으로 이어마이크, 유선전화, 무전기, 전화선까지 다룹니다. 다양한 통신기기를 살펴보며 성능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음질의 진보 이어마이크로 편리하게 소통하세요. 7,700원의 1핀 리시버와 투명 튜브가 포함되어 더욱 깨끗한 통화가 가능합니다. 전화기나 무전기 사용에 최적입니다. 4위입니다. iTEK 강력벨 유선 전화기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 발신자 표시 기능의 화이트 디자인이 깔끔함을 더합니다. 19,800원에 지금 바로 전화 생활을 더욱 스마트하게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최대 10km까지 통신 가능한 Montheria 워키토키 무전기. 선명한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소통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정품 이어폰 2개 포함, 놀라운 가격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국산 전화선과 팩스선으로 통신 걱정 끝. 튼튼한 연결과 깔끔한 통화 품질을 경험하세요. 카드 단말기 연결도 문제없습니다. 지금 바로 간편하게 연결하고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깔끔하고 튼튼한 엘코드 3m 전화선으로 통화의 자유로움을 경험하세요. 2,500원에 만나보세요. 전화기나 무전기에 연결하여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